3월 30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공군이 장병과 군무원의 보안 업무 능력을 높이기 위해 찾아가는 보안 전문 교육을 29일부터 10월까지 추진합니다. 대상은 전국 50여 곳의 70여 개 소규모 독립부대로 보안계획과 융합보안, 정보통신보안 등 부대 특성에 알맞은 교육이 진행될 계획입니다. 해군 3함대사령부 공병대대가 29일, 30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열리는 지역 문화축제를 앞두고 환경정화 활동을 했습니다. 장병 20여 명은 전남 영암군 삼호읍 일대 2.3㎞ 구간에 있는 비닐봉투와 담배꽁초 등 쓰레기를 수거하며 축제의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국립서울현충원이 29일 수목에 부족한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비료주기 행사를 했습니다. 행사에는 국방부와 서울현충원 직원 100여 명이 참여했으며 서울현충원의 주요 수종인 수양 벚나무와 소나무 700여 그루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이 29일 국방반도체 발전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튼튼한 국가안보와 첨단 국방건설을 위해 과감하고 신속하게 국방반도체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면서 민관군이 함께 긴밀히 협력하자고 입을 모았습니다.